안녕하세요. ABS 온라인 핏의 트레이너 한조입니다. 이번 시간은 몸짱공식 시간인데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 올렸던 운동 동작들을 초보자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좀 더 쉽게 설명하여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깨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그 중에 이제 측면 어깨 운동, 이제 어깨뽕이라고 그러죠. 어깨뽕을 위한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설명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릴 근육은 어깨 근육과 이 목 근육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측면 어깨 운동, 레터럴 레이즈 동작. 쉽게 말하면 옆으로 들어 올리기 동작이에요. 자, 참 쉽죠? 이 동작인데 이 동작을 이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오늘 운동에서 포인트를 딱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돼요. 바로 오늘의 포인트, 어깨가 이제 들썩이지 않고 고정을 시켜준다. 이 포인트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레터럴 레이즈 동작은 이제 자세를 어떻게 잡냐면 다리 같은 경우는 어깨 너비만큼 잡아주셔야 돼요. 이제 어깨 너비만큼 잡아주셔야만 이제 초보자분들이 균형을 쉽게 잡을 수 있고 안정적으로 수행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리고 가슴을 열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모든 운동 동작의 기본은 가슴을 열어주신 상태에서 해주셔야만 효율적인, 효과적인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어깨를 고정시켜줍니다. 그 상태에서 날개짓 하듯이 강하게 올려주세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천천히 긴장을 느껴주며 저항을 느껴주며 내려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빠르게 올려주고 긴장, 빠르게, 느리게. 자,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빠르고 느리게, 빠르고 느리게. 자, 이 레터럴 레이즈 동작, 아까의 포인트를 이제 잡지 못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되게 되거든요. 어깨가 고정이 안 돼. 이렇게 됐을 때는 어깨 근육이 아닌 이제 목 근육에 이제 타겟이 잡히기 때문에 이제 효율적인, 비효율적인 운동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요. 자, 우리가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들어. 이게 손등이 하늘을 향하지 않고 뭐라 그러지? 이 엄지 검지 쪽이 하늘을 향하게 던져버려요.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근육은 이 어깨뽕 중에서 이 측면 어깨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손등은 하늘을 향하게 하고 어깨를 최대한 고정시켜준다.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점인데요. 이 레터럴 레이즈를 할 때 팔꿈치를 접어야 돼요? 아니면 펴야 돼요?
이거는 두 개 다 맞아요. 다만 우리가 팔꿈치를 폈을 때는 그만큼 이 덤벨의 무게에 대한 부분을 더 강하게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팔꿈치를 접었을 때는 당연히 좀 더 올리기가 수월해요. 그래서 이게 좀 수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팔꿈치를 펴주셔서 더 강한 부하를 받아주세요. 다만 너무 다 펴졌을 때는 이쪽으로 힘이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살짝 구부려준 상태에서 이제 강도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레터럴 레이즈였고요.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좀 더 쉽고 더 쉽게 앞으로도 운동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